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설적인 투자자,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 바로 존 보글의 투자 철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많은 투자 대가들이 각자만의 기법을 이야기하죠. 하지만 존 보글은 그 모든 복잡함을 걷어내고 딱 한 가지를 말했습니다. 시장 전체에 장기 투자하라. 바로 인덱스 투자입니다. 그렇다면 왜 존 보글은 수많은 투자법 중 이 단순한 방식을 최고의 투자법이라고 했을까요? 존 보글은 평생 투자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잡한 전략보다 단순한 인덱스 펀드에 장기 투자하라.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 시장을 이기는 건 어렵다. 워렌 버핏조차도 이렇게 말했죠. 대부분의 투자자는 존 보글의 조언을 따르는 게 정답이다. 전문가조차도 시장을 지속적으로 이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인덱스 펀드를 사면 시장의 평균 수익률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것만으로도 상위 팔십 퍼센트 안에 든다는 겁니다. 이. 수수료는 복리의 적이다. 액티브 펀드는 수수료가 비쌉니다. 하지만 인덱스 펀드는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깝죠. 보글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얻는 수익보다 펀드 매니저가 가져가는 돈이 더 많다. 수수료가 쌓이면 복리 효과는 사라지게 됩니다. 삼. 시장을 예측하려 하지 마라. 보글은 철저히 시장 예측을 배제했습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금리가 오르든 그건 단기적인 소음일 뿐이라는 거죠. 오히려 시간을 시장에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시간을 이기지 마라. 시간과 함께 가라. 보글이 천구백칠십오 년 설립한 뱅가드는 현재 세계 이 위 자산운용사로 성장했습니다. 그가 만든 최초의 인덱스 펀드 Vanguard 오백 Index Fund는 수십 년 동안 시장 평균 수익률을 그대로 반영하며 수많은 투자자에게 부를 안겨줬죠. 보글의 이런 철학 덕분에 그는 월스트리트에서 일반인을 가장 많이 부자로 만든 사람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보글의 조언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장 전체를 추종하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를 사라. 길게, 아주 길게 가져가라. 시장 타이밍을 보려 하지 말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라. 복잡한 뉴스, 차트 분석, 종목 선정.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단순함, 꾸준함, 저비용입니다. 존 보글은 말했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지적 능력이 아니라 인간 본성을 통제하는 능력에 달려있다.